안녕하세요, 매직핸디입니다. 성향적으로 보면 활동적이고 부지런하며 자신감이 넘치는 분입니다. 또한 자기 표현을 잘하고 설득력이 좋습니다. 연지의 술토와 월지의 묘목은 합의 작용으로 화가 되는데 일지를 보면 오화가 있기 때문에 화가 매우 강한 사주입니다. 그런데 금이 미약하기 때문에 시간에 있는 임수가 고립이 될 수 있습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관성이 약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배우자와의 관계가 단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능력이 부족해서 갈등이 생겼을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본인이 능력이 출중하고 위세가 강하기 때문에 배우자가 길을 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매사에 적극적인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본인이 이끌어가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본인의 삶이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2020년 운세는 현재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몸이 아파서 특별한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서쪽으로 움직이면 본인에게 맞는 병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음력 1월은 쉬운 길로 가려다가 함정에 빠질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음력 2월은 부동산 매매를 하거나 계약과 관련해서 도움이 됩니다. 음력 3월은 아랫사람이나 자녀와 연관되는 일로 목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음력 4월은 변화의 기운이 본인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동하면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음력 5월은 재주를 인정받거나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주변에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니 불필요한 논쟁은 피해야 합니다. 음력 6월은 실타래가 얽혀있는 형상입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일이 더 복잡해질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하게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음력 7월은 주업이 아닌 부업으로 뜻밖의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직업을 바꾸는 것은 아직 때가 아니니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합니다.